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약사삼촌이에요. 할아버지 할머니와 같이 사시는 분들은 이런 경우 한 번씩은 있으실 거예요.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갑자기 막 너무 어지럽다고 이렇게 넘어지시거나 누워서 못 일어나겠다고 하시는 경험 있지 않으신가요? 세상이 빙빙 도는 것 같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면 다들 당황하시기가 쉬우신데요. 이번에는 60대 이상의 성인에서 가장 흔한 어지러움증의 원인인 이석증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사실 이 이야기는 60대 이상 부모님이 있으신 분들이 조금 더 집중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석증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해하면 이석증에 대해서 받아들이고 관리하는 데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석이라고 하는 게 뭘까요? 우리가 똑바로 서 있거나 몸을 기울이거나 눕거나 하는 위치에 대한 감각은 우리 귀 속에 내이라고 하는 기관에서 이런 감각을 담당을 해요. 근데 이 내이에는 이 조그만한 돌이 붙어서 중력이 잡아당기는 방향대로 이 정보들을 전달을 해주거든요. 그런데 이 조그만한 돌이 툭 하고 떨어지는 거예요. 이 돌이 대굴대굴 굴러다니면서 잘못된 정보를 전달을 해주게 되는 거죠. 이게 이석증이에요. 그런데 이 모래알 같은 이석이 왜 갑자기 떨어지냐고요? 궁금하시죠? 이거는 한 20년 된 텔레비전을 예로 들면 이해하시기가 쉬우실 텐데요. 테레비가 한 20년 넘게 오래되다 보면은 이 버튼이 갑자기 툭 떨어질 때가 있었어요. 마찬가지로 우리 몸도 한 5, 60년 이상 오래 쓰다 보니까 원래 점막에 달라붙어 있어야 되는 이 이석이 갑자기 툭 떨어지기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석증은 20, 30대 젊은 청년에서는 잘 나타나지 않고 보통 60대 이상 어르신들께 자주 일어나는 문제거든요. 보통 귀 속에서 생기는 증상이기 때문에 주로 이비인후과에서 치료를 하시는 경우도 많고요. 어지러움의 원인이 다른 질환 때문에 그러신 경우도 있기 때문에 신경과에서 검사를 받으시려고 진료를 받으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어디를 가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면 동네 단골 병원이나 단골 약국에 가셔서 상담하시면 친절하게 동네에서 가장 적합한 곳으로 안내해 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석증은 도대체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까요? 귀 속에서 모래알이 이렇게 대굴대굴 굴러다니니까 그거를 수술을 해서 빼주면 될까요? 아니요, 그렇게는 하지 않아요. 수박에서 씨앗을 하나 빼내려면 수박을 쪼개야 하듯이 그렇게 하면 우리 몸에도 너무 손상이 크겠죠. 이석증의 치료는 이석증이 증상이 사라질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그동안 너무 어지럽기 때문에 어지러움증을 조절해주고 완화시켜줄 수 있는 약을 먹으면서 이렇게 기다리게 되는 게 이석증을 관리하는 방법이에요.
오해하실 수 있는 것이 그러면 가만히 냅두기만 해도 낫는 병이니까 치료를 받을 필요가 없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근데 그냥 가만히 냅두기에는 너무 어지럽고 불편하고 힘들기 때문에 적절한 약을 이렇게 드시면서 그런 어지러움증을 관리하시면서 이석증이 괜찮아질 때까지 기다리시는 게 조금 더 현명한 방법이신 것 같아요. 이석증이 어떤 건지 잘 아셨죠? 부모님께서 어느 날 갑자기 어지럽다고 하시면 먼저 병원에 꼭 모시고 가셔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다음번에는 조금 더 유익한 건강 정보를 가지고 찾아뵐게요. 여러분 안녕!